아, 진짜 안 되겠다 이거. 어? 기다려봐, 이거 안 되겠다 진짜로.
방송 켰다고요? 야, 야, 잠시만.
안 되겠다 이거. 여러분들 들어온 사람 없어요? 아, 라부 형님 안녕하십니까? 라부 형님, 라부 형님 반갑습니다. 라부 형님 다 보여드릴게요. 기다려봐요. 안 되겠다 이거. 어? 이거 안 되겠다 이거. 기다려봐. 라부 형님 오셨죠? 아, 오케이. 라부 형님, 아, 오케이. 기다려봐. 다, 다 까발려드릴게요 지금. 안 되겠다 이거 진짜로. 어? 어디 갔어 이거? 어? 폰 오케이. 이자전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어! <laughs> 전쟁 시작인 거야. 여거야? 전쟁 가봅시다 여러분들. 자, 전쟁. 자, 자, 자. 기다려봐. 운 거부터 해가지고 여러분들 춤추는 거, 뛰어다니는 거 이런 거 다 있거든요. 일단은 제가 먼저 우는 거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형님.
아, 방송 끄고 해야 되나? 스팀게임 같은 거 하고 싶다.
<coughs> 그들만의 리그라고요?
많이 걸리네.
들어봐요. 자, 일단은 일곱 개의 영상을 여러분들 준비를 했고요. 자, 기다려보세요 여러분들.
어, 안녕하세요. 잠깐만, 누구셔?
버퍼가 너무 걸린다고요?
포켓몬스터님 안녕하세요. 와, 포켓몬스터 저거 점프
이거 유튜브에서 지금 다, 아니 이거 유튜브에서 다 렉 걸려가지고 잠시만요.
이, 나
지금 버퍼 계속 걸려요? 아니 렉 계속 걸려요 지금도? 기다려봐. 일단은 아니 난 렉 안 걸리는데? 아니 왜요? 아 양영호씨 왜요? 아 왜? 왜요? 잠시만요 이거.
이미지랑 반대를 갖고 다녀야 돼. 그런 거 없어요? 뭔가 내 이미지랑 반대되는 걸 하나씩 갖고 다녀.
아니 렉이 걸린다고? 아니 렉 렉 안 걸리는데요 나는? 나만 안 걸리는 건가? 아니 이거 <clears throat> 아니 그냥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오오오 잠시만, 방금 빤스 노출 될 뻔했네. 씨. 될 뻔했네 이거. 자, 여러분들 일단 우는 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심장이 아파요 지금. 예? 나왔거든요?
이 번 오지환, 삼 번 누구지?
이거랑 그리고요. 자
이 번이요?
여기 형님 이거 하다가 넘어지거든요? 아 이거랑 그리고 <laughs> 이거랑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이건 뭐지? <laughs> 아, 저 이거 뭐야? 여기 형님 뛰는 거. 방송하다 갑자기 뛰었어요, 여러분들. 방송하다 그냥 갑자기 뛴 거랑. 아, 여기 형님 영상이 다 어디 갔지? 아니, 여기 형 영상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 아이씨, 이거 다 어디 갔어, 이거. 아이, 족됐네, 이거. 아이, 안 해. 아니, 영상이 다 어디 간 거야. 게임이나 할게요. 대가리요? 저 준호 헤어요. 저 준호 헤어에서 잘랐거든요? 하관이 대갈평보다 뭔 소리예요. 아, 잠시만. 아니, 이게 이거 비싼 머리예요, 이거 지금. 예? 이거 팔만 원짜리 머리인데 지금 어딜 감히 지금, 어? 팔만 원짜리 머리예요.
こんなもっとうまく戦え。
여러분들 이거 팔만 원짜리 머리라니까요. 뭘 진짜예요, 이거 구라가 아니라. 예? 팔만 원짜리 머리인데 이거를. <coughs>
わからない。なぜお前は生き
어우. 어우.
不可思議な存在だ、お前は。次は体をチリチリにしてみよう。悲しいの。
야, 아.
悲しいの。しなるというの。死ぬまで刻んでやろう。悲しいの。何度でもこの槍で貫いてやろう。
弱いとは悲しいことだ。悲しいのう。
俺の体のことで少なからず鬼が動揺してやがる。呼吸も使えねえ俺が鬼を倒すには、相手の攻撃に利用することも重要。そうでもしねえと上限には勝てねえ。この気を逃がすな。
とどめ。弱いとは悲しいことだ。悲しいのう。わしとお前とは覆せぬ実力の差がある。
어, 어. 아, 방송 꺼야?